In progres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마음의 평화라는 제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마음의 평화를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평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쉽게 찾아오지 않습니다. 평화가 파괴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죄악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기심이라고 하는 이 죄악, 이 신비한 파괴 세력은 사람들을 파괴시키고 이 세상을 파괴시키고 만약에 그대로 방치한다면 온 우주까지도 파괴할 수 있는 아주 거대한 신비한 파괴 세력입니다. 그러나 인간으로서는 이러한 죄악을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인간들은 이 죄악에 시달리고 평화를 갖지 못한 채 방황하다가 결국 한 줌의 죽음으로 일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마음의 평화를 가질 수 있는지 우리 그 방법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하신대. 여기 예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로마 총독 빌라도 앞에서 지금 재판을 받는 광경입니다. 예수님을 아무런 죄가 없는데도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 총독에게 고소했고, 그래서 이제 총독이 예수님을 신문하게 됩니다. 뒤에서 그 사람들이 고소하기를 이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 왕이라고 그렇게 선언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반역자입니다. 그러면서 고소를 했어요. 그래서 총독이 예수님께 질문을 했습니다. 네가 왕이냐? 그때 예수님의 대답은 여기 나와 있는 말씀과 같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으며 이를 위하여 내가 증거하러 왔다. 빌라도는 순간적으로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죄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반역죄를 지었다고 고소를 당하면 그것은 100% 자기가 반역을 저지르지 않았다라고 변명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 총독 앞에 서 있는 이 예수라고 하는 죄수, 정말 밤새도록 얻어맞고 그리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고 피가 난자하고 그야말로 처참한 몰골인데도 이 예수라고 하는 이 사람에게서는 신비한 평화의 빛이 비쳤습니다. 그 평화, 마음속에 있는 정말 큰 바다 같은 평화가 순간적으로 빌라도 총독을 압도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다고 하는 거룩한 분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빌라도 총독은 백성들 앞에서 이 사람은 죄가 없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지만 백성들이 난동을 부렸고 그리고 아주 큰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치적인 방법으로 빌라도는 결국은 예수라고 하는 무죄한 죄수를 백성들에게 넘겨주었고, 그래서 그들이 끌고 가서 로마 군병을 시켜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평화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차원을 넘어섭니다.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마음의 깊은 쉼과 안정을 가질 수 있는 평화가 진정한 평화입니다. 바로 그것은 영원한 진리가 아니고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을 초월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야만, 하나님의 능력이 보장되어야만, 그리고 미래가 보장되어야만 인간은 드디어 평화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평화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의를 아는 자들아, 내 마음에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나를 듣고 사람의 훼방을 두려워 말라. 그들은 옷같이 좀에게 먹힐 것이다. 너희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음속에 의를 아는 자들아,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본 사람들아, 너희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사람이라고 하는 이 인간 피조물이 다 무엇이냐? 그것은 하루아침에 사라지는 벌레 같은 존재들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나를 의지해라. 내 약속에 살아라. 나를 끝까지 신뢰하라. 그리하면 마음속에 평화를 얻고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나님은 약속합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자, 믿음은 무엇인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설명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볼 수 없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발견되는 하나님의 진리를 가리키겠습니다.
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원한 세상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세상을 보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있는 이 세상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 영원한 세상을 알았고 영원한 세상에 대한 약속을 받았고 또 그 보증을 받았기 때문에 어떤 환경에서도 두려움에 찌들리거나 또는 공포에 떨거나 방황하거나 이런 일들이 없습니다. 히브리서 11장에는 그런 믿음을 가졌던 과거의 믿음의 영웅들의 이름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궁극적인 목적을 성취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인간 속에 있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그 해결된 바탕 위에서 영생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진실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마라나타 70쪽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간 사람은 그것이 하나의 신령한 실체임을 깨닫는다. 그 구속의 시작은 개인적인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자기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확신은 사람이 가질 수 있습니다. 구원의 확신은 애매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정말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오는 진정한 그러한 성결의 기쁨이 없는 채 내가 믿으니까 구원받았다고 하는 어찌 보면은 꼭 세뇌당한 것 같은 그와 같은 믿음으로 구원을 주장하는데 그것이 정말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확신은 본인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본인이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렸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하나님 앞에 고백했다면, 그리고 약속했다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삶의 원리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본 원리 아가페 거룩한 사랑의 정신으로 내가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 약속을 하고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의탁했다면 마음속에 너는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성령의 감동하심이 하나님의 그 약속의 실체가 마음에 깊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다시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본 사람은 구원이 무엇인지를 알고 영생이 무엇인지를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그것은 말로서 표현하기 힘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와 같은 영적인 경험이 되겠습니다. 자, 그와 같은 경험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의 선물이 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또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장 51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말씀의 대상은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제자였습니다. 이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처음으로 찾아올 때에 예수님이 그 사람을 보시고 그 사람의 진실한 마음을 칭찬하셨어요. 진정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약속하기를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것은 영적인 깊은 경험을 앞으로 갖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은 매일매일 그의 마음속에 새로운 계시가 떠오릅니다. 천국의 모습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마음속에 모신 사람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의 작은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나다나엘에게 아주 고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이러한 경험을 가진 사람은 아침에 특별히 이러한 경험을 갖고 하루를 시작한 사람은 하루 종일 마음속에 평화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천사들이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누가복음 8장에 나와 있는 말씀 좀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저희가 두려워하고 기이 여겨 서로 말하되 저가 뉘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고 하더라. 여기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의 경험이 나옵니다. 여러분, 하늘의 평화는 진정으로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고 순종할 때에 경험되는 것이지 예수님을 그냥 따라다닌다고 교회 다닌다고 성경을 연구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마음을 하나님께 바치는 경험이 있을 때에 마음의 눈이 떠지게 되고 영적인 경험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여기 누가복음 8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바로 이 갈릴리 바다에서 일어난 밤에 그 바다에서 일어난 사건 가운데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하룻밤에 바다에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데 갑자기 폭풍이 일어나 가지고 물결이 쳐 이제 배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이 그 배를 이제 안정시키고 물을 퍼내기 위해서 모든 힘을 다하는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 폭풍 가운데서도 저 배 끝에 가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제 두려움과 놀라움 속에서 예수님을 깨웠을 때에 예수님은 그들의 얼굴에서 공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은 말씀으로서 그 바다를 잔잔하게 하셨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고 예수님이 책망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마음의 평화를 경험할 수 있는 지점까지 예수님을 믿지를 못했습니다. 마음의 깊은 평화와 그 다음에 마음의 깊은 행복을 누릴 수 있을 만큼 그 당시의 제자들은 그런 믿음을 나타내지를 못했습니다. 그만큼 그들이 절실하게 영적으로 예수님을 찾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을 마음속에 깊이 경험한 제자들은 나중에는 그런 경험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마태복음 6장에 나와 있는 말씀, 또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 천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자, 매일매일 삶 속에서 찌들어가는, 정말 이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인생들에게 예수님의 이 말씀은 어찌 보면 낯설어 보이기도 하고 어찌 보면은 의외의 하늘에서 내려온 것 같은 놀라운 말씀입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는 사실과 우리의 모든 생활에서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 주시겠다는 그와 같은 약속을 보증으로 주셨습니다. 아까 우리가 보았던 제자들의 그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그날 밤에 폭풍우를 만났지만 그 폭풍우 가운데서 그 빠져 죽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배에는 예수님이 계셨고 예수님이 그들을 보살피고 계셨습니다. 그들은 장차 하나님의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세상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그와 같은 위대한 그리스도의 종들이 될 운명이었고, 그들은 영광스럽게 그들의 삶을 지상에서 마감하고 장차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그와 같은 모든 것들이 다 설계되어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공포, 그와 같은 이 파도가 몰려오자 공포에 질려가지고 당황하는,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말씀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은 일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부지런히 일하고 부지런히 활동하지만 마음속에 일상생활에 대한 모든 근심을 다 하나님께 맡겨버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왜냐 그러면은 마음을 그리스도께 바친 사람은 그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보증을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계획이 있고 그 사람에 대한 목적이 하나님에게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위대한 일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차원 높은 생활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성경 가운데서 아주 좋아하는 그러한 이 계시가 다니엘서 2장에 나와 있는 계시입니다. 자, 다니엘서 2장에 여기 머리는 금으로, 그 다음에 가슴과 팔은 은으로, 그 다음에 허리는 구리로, 양 다리는 철로, 그 다음에 발과 발가락은 철과 진흙이 섞여 있는 이 신상은 세상 역사를 보여주는, 과거와 미래를 보여주는 위대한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저는 이 계시 하나만으로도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을 수 있고 끝까지 믿을 수 있고 나의 일생을 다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계시 하나로서 내 삶의 목표를 천국에 맞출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계시는 역사적으로 성취된 하나님의 계시이고 미래에 세워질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니엘서 2장에 나와 있는 이 계시, 이 머리는 금, 이것은 신바벨론 제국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은 가슴은 페르시아 제국, 그 다음에 구리 허리는 그리스 제국, 그 다음에 두 다리는 로마 제국, 발과 발가락과 진흙이 섞여 있는 이 마지막 부분은 현재 유럽 국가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2500년간의 역사가 조금 더 차질 없이 이렇게 예언되어 왔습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도무지 할 수 없는 능력 가운데 하나가 미래에 대한 예언인 것입니다. 어떤 인간도 미래를 예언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2500년간의 이 역사는 하나님의 계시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줄 수 있는 위대한 계시입니다. 이 계시 마지막에 어떤 신비한 돌이 날아와서 이 신상을 쳐부수고, 그 다음에 이 돌은 큰 태산을 이루는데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점점 무너져가고 있지만 사실은 무너져가는 것이 오히려 기쁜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이 지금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은 그들의 얼굴에서 슬픔과 혼란과 패배의 그림자를 볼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들의 기쁨과 승리의 표정을 보았다. 이제 드디어 제자들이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지점까지 그들의 믿음이 도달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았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10일 후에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천사들에 둘러싸여서 하늘로 올라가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상 끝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모든 일들이 이제는 그들 앞에 제시되어 있고 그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하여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록 하늘로 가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 곁에 계셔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의 사업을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왕중왕이요 그 다음에 만주의 주라는 사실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더 이상 머뭇거릴 것도 없고 방황할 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평화가 자리 잡았고 미래에 대한 확신으로 넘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고귀한 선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고귀한 선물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선물입니다. 우리의 몸이 아프기도 하고 우리가 가난하기도 하고 또는 배반을 당하기도 하고 마음의 상처도 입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든 파도를 물리치고 줄기차게 영생을 향하여 미래의 화려한 거룩한 영원한 미래를 향하여 줄기차게 나갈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